안녕하세요. 저는 서나영 역할을 맡았던 권소희입니다. 그동안 정말 공연 끝나고 내려가면서 계단에서 모든 관객분들 한 분 한 분 눈 마주치고 인사하던 순간이 저의 8개월 동안 제일 행복했던 순간이었고요. 제가 위로를 드린 것보다 위로를 받은 게 더 많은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laughs> 8개월 동안, 아니 올해 한 해 동안 저에게 정말 큰 힘을 주셨던 언니 오빠들에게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나영이처럼 지치지 않고 더 단단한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22차 주인 할매 역할 맡았던 최민경입니다. 19차 때 희정 엄마로 빨래를 만나서 22차 때 주인 할매로 나이가 <laughs> 승진이 됐는데요. <laughs> 처음에 시작할 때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정말 도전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언젠가 너무 하고 싶었던 배역이어서 정말 도전하는 마음으로 이번에 했거든요. 그 어느 때보다 매회 공연 긴장하고 준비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많은 순간들이 기억에 남는데요. 제가 막공을 끝내고 집에 올라가는 언덕에서 많은 생각이 스치더라고요. 그러면서 들었던 생각이 주인 할머니를 하면서 바라보는 시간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분장실에서도 그렇고 무대에서도. 그걸 보면서 아, 무대에서 이렇게 바라보거나 할 때 소중하지 않은 것들이 없는 거예요. 1분 1초가. 심지어 저희 1분 늘었을 때도 1분이나 늘었어 <laughs> 런타임 몇 분 늘었어 할 정도로 소중하지 않은 시간이 없듯이 우리 일상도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언덕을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관객 여러분들도 2시간 40분 보실 때마다 너무 소중하게 바라봐 주시잖아요. 우리 같이 그렇게 <laughs> 서로 소중한 것들을 찾아가며 바라봐 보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솔롱고 역할 맡았던 배우 김지휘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나 하고 싶었던 작품을 참여하게 돼서 7개월 반 동안 공연하면서 연습 기간까지 10개월 정도 하면서 진심으로 행복했고요. 우리 배우분들 너무 다 고맙고, 그리고 무대는 사실 배우가 쓰긴 하지만 뒤에서 항상 도와주는 우리 무대 감독, 그리고 조명 감독, 음향 감독님, 그리고 이 공연을 만들어준 심지어 연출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스바, 회사 식구분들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 우리 하우스 분들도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 작곡가님, 민찬홍 작곡가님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자막 틀어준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가 박수를 받아야 되지만 사실은 저런 분들이 더 많은 박수를 받으셔야 되는데, 저런이 아니라 저분들이 긴장을 해가지고 말이 헛나왔는데요. 안 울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너무나 값진 시간이었고요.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오지? 22차에서 마이클 맡았던 나경호입니다. 제가 어릴 때 빨래가 이제 15년, 14년 된 작품인데 되게 어릴 때부터 봤던 작품이었어요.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해본 적은 없었는데, 그러니까 좋기가 전에 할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가 30대가 되고, <laughs> 정말 제가 동안이죠? 30대가 되고 빨래에 참여하게 됐는데 감회가 정말 새로웠고요. 그 10개월 정도의 시간 동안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는데 전 되게 소박한 걸 좋아해서 입사를 같이 했던 친구들이랑 음악 연습하는 거 그런 것들이 막 떠오르네요. 저희가 추운 겨울에 시작했거든요. 같이 귤 까먹으면서 노래 부르고 막 그랬었었는데 그런 것들이랑 예쁜 사람들이랑 같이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저희 예쁜 사람들을 많이 예뻐해 주셔서 감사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2차 빨래에서 서나영 역할을 맡은 윤진솔입니다. 저도 어제 좀 많이 울어가지고 오늘 조금 진정이 돼 있는 상태라. 어쨌든 네. 전 제가 22차 이 빨래 공연을 하면서 사실 제가 멘탈이 되게 약한 편이어가지고 혼자 실수하거나 제가 잘 해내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스스로 들 때가 되게 많았었는데요. 그때마다 이제 같이 하는 언니, 오빠들, 동생들, 친구들이 괜찮다라고 얘기해 줬을 때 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다 같이 괜찮다라고 얘기 한번 해주세요.
오열 시간 좀 드릴까요?
그냥 조금 못해도 괜찮고 그냥 천천히 가도 괜찮다고 항상 <laughs> 말해줬었는데 그게 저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항상 일상을 살아가면서 좀 스스로 생각하기에 괜찮지 않은 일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냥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다 괜찮은 것 같으니까 스스로를 조금 사랑하면서 데리고 가주셨으면 좋겠고요. 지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